우리는 알고 있어요. 나 대신 어떤 누구도 살아주지 않는다는 것을요. 나 대신 살아줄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면 이 세상 어떤 누구도 자기 자신 대신 살아줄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자신을 대신해서 살아줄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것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의 우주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어요. 내 뜻과 말과 행동으로 우리 삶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을요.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만 남을 등불로 삼아요. 남을. 남이 나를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면서 그 사람을 기대하면서 내 삶을 살아갑니다. 아니, 그 사람은 그 사람 삶 살기 바쁘지 않겠습니까? 내 삶은 오로지 내가 살아가는 건지 우리 알고 있잖아요. 알고 있는데 왜 내가 그 사람한테 내 등불을 갖다 주고서 자기 자신의 등불도 버거워합니다. 인간 세계에 나오신 많은 분들은요, 자기 삶조차도 버거워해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그런데 남이 삶을 살아줄 거라고 여겨준다는 건 남이 대신 나를 위해 존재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특히 자식들이 많이 그래요. 부모가 자신을 위해, 자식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부모의 삶이다, 이렇게까지 믿는 분도 많아요. 또 부모도 그래요. 자식을 잘 키우는 것. 우리가 자기의 삶을 잘 살아갈 때 비로소 자식도 자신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키워지는 건 아닐까요? 보고 배운 게 그거니까요. 자기 삶을 똑바로 살아가는 거다. 자기 삶을 인생에 따라서 우리 진리에 의해서 살아가는 거다. 그래서 저는 부처님이 아들, 그리고 부처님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출가해서 어느 경지에 이르렀다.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요. 아, 부처님의 영향권이구나. 부처님의 영향권이 저들에게 저런 영향을 줬구나. 그리고 그들 자신에게도 그렇게 영향을 받아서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이 있었구나. 기본이 갖추고 있었구나. 그러니 부처님 곁에 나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본이 갖춰지지 않는다면 부처님 아니라 부처님 할아버지라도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지장경에 나옵니다. 부처님께서 그렇게 노력하셔도 자꾸만 악도로 떨어지는 중생이 있다. 부처님께서 직접 나셨어도, 직접 나오셔서 교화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렵다. 그래서 그런 중생들을 지장보살님께 부촉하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일반 중생이 우리가 다른 사람을 내가 내 뜻에 의해서 다른 사람이 바뀔 수 있다고 여기는 겁니까? 어렵습니다. 자, 내 삶을 내가 똑바로 된 삶을 내가 살아갈 때 비로소 나는 좋은 영향력을 밖에 내 주변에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끼칠 수 있다. 내가 남을 위해, 그게 자식이라 하더라도 남을 위해 살아갈 때 그것은 내 삶이 아니기에 남의 삶을 함부로 휘젓고 있는 건지도 모른다. 그 사람 자체의 삶을 존중하면서 서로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것은 어떠십니까? 그것이 부모가 자식에게 해야 할 일이고 주변 사람에게, 그리고 도를 배워간다, 내가 진리를 알아간다고 하는 사람들이 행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